봇대형이 말하는 영혼몸 시리즈.
안녕하세요. 봇대형의 영혼몸 시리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영혼몸으로 깨닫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이 내용은 앤드류 워맥 목사님의 책 영혼몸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이 개념들을 딱 잡고 나면요. 와, 진짜 우리 자신에 대한 놀라운 진실이 열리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아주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은 진짜 나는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이 눈에 보이는 몸? 아니면 내 생각이나 감정? 혹시 그보다 더 깊은 무언가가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보통 나를 생각할 때 내 외모나 성격, 뭐 그런 걸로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핵심은 뭐냐면 우리의 진짜 본질은 바로 영이라는 거예요. 모든 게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창조인데요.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아예 태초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어떻게 설계하셨는지 한번 들여다봐야 해요. 창세기를 보면요, 아주 구체적인 순서가 나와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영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흙으로 만든 몸에 그 영을 훅 불어넣으셨다는 거죠. 바로 그 순간 우리가 비로소 살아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핵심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영이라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정말 흥미로운데요. 우리의 세 부분이 명확하게 딱 구분이 되죠. 우리의 영이 바로 진짜 나, 내 정체성이고요. 혼은 우리의 생각, 의지, 감정 같은 성격 부분이죠. 그리고 몸은 말 그대로 이 영과 혼이 살고 있는 집과 같은 거예요.
바로 이 문장이 핵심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영이다. 나는 혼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나는 몸 안에 산다. 이 관점은요, 우리의 정체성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우리 존재의 중심이 몸이나 혼이 아니라 바로 영이 되는 거죠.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파트입니다. 타락, 바로 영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니, 우리가 이렇게 완벽한 영적 존재로 창조되었다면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타락이라는 사건에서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주 분명한 명령을 주셨죠. 그런데 그가 불순종했고 그 결과는 약속된 그대로 바로 죽음으로 이어졌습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오는 순간 하나님과 연결되어 생명을 공급받던 인간의 영이 죽어버린 겁니다. 여기서 영적 죽음이 뭔지 정확히 알아야 해요. 이게 영이 아예 소멸돼서 없어졌다는 뜻이 아니에요. 비유하자면 마치 전등이 전원 플러그에서 뽑힌 것과 같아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딱 단절되고 분리되었다는 의미죠.
그리고 이 표를 보시면 그 극적인 변화가 한눈에 들어오죠. 원래는 하나님께 살아있고 그분의 본성을 따르던 존재였는데 타락 후에는 하나님께 죽고 죄의 본성에 종속된 상태로 완전히 전락해버린 겁니다.
자, 세 번째 파트, 구원입니다. 드디어 새로운 피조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다행히도 이 타락한 상태가 이야기의 끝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이 모든 걸 뒤바꿀 엄청난 해결책을 마련해 두셨죠.
그 해결책은 정말 심오합니다. 보세요. 첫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의 옛사람, 그 죄된 본성을 가진 정체성이 함께 죽어버렸고요. 둘째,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 안에 완전히 새롭고 완벽한 영이 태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그냥 옛날 모습이 좀 고쳐지고 수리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예 다른 존재, 즉 하나님의 본성을 가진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겁니다. 이건 그냥 죄인이 용서받는 차원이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다시 태어난 거죠.
이 유명한 말씀이 바로 그 증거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서 말하는 이전 것, 새 것이 바로 우리의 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나는 이제 없고 완전히 새로운 내가 된 거예요.
네 번째 파트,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자, 그럼 이 놀라운 진실을 우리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게 지금 당장 내 영, 혼, 몸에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데 왜 나는 여전히 힘들고 넘어질까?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그 해답은 우리 몸의 어느 부분이 다시 태어났는지를 정확히 아는 데 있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구원받는 순간, 즉, 즉시 완벽하게 새로워진 건 오직 여러분의 영뿐입니다. 반면에 여러분의 혼, 즉 생각과 감정은 매일매일 새롭게 되어가는 과정에 있고요. 몸은 미래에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구속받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영은요, 그냥 옛날보다 조금 나아진 수준이 아니에요. 이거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예수님과 똑같이 의롭고 거룩하고 순수하고 강한 존재예요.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만을 원하죠. 이게 바로 여러분의 새롭고 진짜 정체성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나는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이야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나는 가끔 죄를 짓는 성도다. 이렇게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정체성은 불완전한 행동이 아니라 완벽한 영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바로 이 말씀이 이 새로운 삶을 사는 열쇠가 됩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내가 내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가 내 삶을 그대로 만들어간다는 거죠. 정체성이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여러분의 진짜 정체성과 일치하고 있나요? 여전히 불완전한 혼의 생각과 감정에 머물러 계신가요? 아니면 여러분 안에 있는 완벽하고 새로운 영의 진실에서부터 생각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스스로를 누구라고 믿는지 바로 그 믿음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꿔놓을 겁니다.